활동적인 일상에 딱 맞는 편안한 추리닝 바지를 찾고 계신가요? 이 장세트 남녀공용 고급 컴포트면 춘추 츄리닝 바지 트레이닝 스트레이트 일자 팬츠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누구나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고급면 소재로 부드럽고 탄탄해 피부에 닿는 감촉이 매우 쾌적하며 통기성이 좋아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일자 핏으로 다리가 길어 보이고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마감 처리 덕분에 세탁 후에도 변형이나 보풀 걱정 없이 오래 입을 수 있어요. 두 벌 세트라 번갈아 입기 편리하며 운동할 때나 일상복으로도 손색 없어 실용적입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정 사이즈가 딱 맞고 활동 시에도 흘러내림 없이 편안하다고 극찬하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입을 모읍니다. 가족 커플룩으로도 추천할 만큼 무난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